저희가 어떻게 데이터 드리븐 마케팅을 해야 할까 고민하면서 어, 이 당시에 이제 마케터들과 분석가들이 같이 모여서 정리했던 거는 아, 이게 뭔가 다른 사람이 주는 데이터를 그대로 믿으면서 이걸 막 최적화하는 게 데이터 드리븐 마케팅이 아니고 그 데이터가 어떻게 쌓이는지부터 내가 확신을 가지고 어떻게 차곡차곡 쌓아서 어떤 식으로 의사결정하고 어떤 식으로 개선해 나갈지에 대한 우리 내부의 프레임워크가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프레임워크를 만들기 위해서 어떤 걸 해야 되느냐를 고민했을 때 어, 아래 써진 것처럼 마케팅 데이터를 어떻게 볼 것인지, 그리고 채널별로 운영 전략을 어떻게 만들지, 그리고 데이터에 대한 파이프라인을 어떻게 만들지, 그리고 실험 측정 개선을 어떻게 할지, 네, 이런 것들이었고요. 첫 번째로 마케팅 데이터를 보는 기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하는 부분인데요. 어, 제가 여러 곳에서 많이 이야기해서 아마 들어보신 분도 계실 텐데 오가닉 트래픽이라는 게 많으면 좋은 걸까요? 어, 사실 생각해보면 저희가 생각하는 그 오가닉 트래픽이 분석 툴에서 보여주는 정말 그 오가닉 트래픽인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정확한 의미는 네, 말씀드린 것처럼 파라미터가 붙지 않은 데이터니까 그냥 측정되지 않은 알 수 없는 트래픽에 가깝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내부적으로 오가닉 트래픽이라는 용어를 쓰지 않기로 했습니다. 저희가 알고 있는 모든 트래픽들을 다 식별하고 얘는 친구처 들어왔고, 얘는 페이스북으로 왔고, 얘는 네이버 광고로 왔고, 얘는 또 어떤 경로로 오고, 그렇게 그렇게 열심히 식별했는데, 식별했는데도 우리가 놓친 트래픽들은 unknown이라고 해서 저희는 오가닉을 늘리자가 아니라 언노운을 줄이자를 목표로 삼았습니다. 어, 두 번째는 기여를 어떻게 판단할 것인가 하는 부분인데요. 이 기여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판단할 것인가에 대한 내부 로직을 만드는 게 되게 중요했고요. 구체적인 질문들은 실제로 이런 것들을 안에서 했습니다. 이게 뭐 웹 유티엠에 대해서도 윈도우를 인정할까? 윈도우 며칠 인정해야 되지? 그럼 이거 어떻게 구현하지? 아니면 attribution log는 페이스북 광고로 찍혀 있고 웹 유티엠 로그는 네이버 검색 결과로 찍혀 있으면 이거 어떻게 판단할 거지? 사실 이게 정답이 있는 질문은 아니거든요. 어, 하지만 내부적으로 합의된 원칙이 있어야 이런 것들을 명확하게 어, 판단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어, 그리고 채널의 성과나 예산을 어떻게 배분해야 할까, 이런 것들도 이 당시 고민을 많이 했었고, 과거에는 그 예산을 채널별로 다 나눴거든요. 페이스북 예산 얼마, 네이버 예산 얼마, 네, 이렇게 나누다 보니까 그 채널 안에서 되게 다양한 캠페인을 진행하는 경우에 각 캠페인의 성과마다 또 예산을 어떻게 조정할 건지 이런 문제들이 생기고, 어, 그런 것들에 대한 판단을 어떻게 해야 될지가 되게 모호해져서 저희가 마지막으로 내린 결론은 어, 채널이 아니라 목적별로 예산을 쪼개겠다. 그래서 이 캠페인이 신규 유저 획득을 위한 건지, 아니면 구매 boosting을 위한 건지, 아니면 트래픽이나 인지도를 높이기 위한 건지에 따라서 애초에 동일한 채널이라고 하더라도 예산 단위로 다 잘라서 배분하고 성과를 다 따로 보겠다라는 식으로 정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렇게 시스템을 만들어 놓고 나서는 저희가 하는 것들이 점, 어, 어떤 임팩트를 내고 있나 하는 부분에서 계속 실험하고 측정하고 개선하는 어, 업무들을 했는데요. 어, 이때 가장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우리가 매체 광고를 집행한다라는 게 우리가 매체 지면을 산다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사실 알고 보면 그 매체에 들어오는 어떤 그 사용자들의 관심을 가지는 공간을 산다라고 인지를 해야 어, 훨씬 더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예전에는 퍼블리셔를 바잉한다라고 생각을 했다면 어, 저는 이게 audience를 바잉한다라고 개념이 바뀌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사실 이 용어는 제가 만든 게 아니고 저도 모 마케팅 컨퍼런스에 갔다가 이 용어를 듣고 아, 무릎을 치면서 아 진짜 난 너무 멍청하구나, 왜 저 생각을 지금까지 못했지 막 그러면서 아, 고객을 사는 게 우리가 채널을 운영하는 본질이구나 어, 라는 생각을 했고요. 어, 결국 직군의 선을 긋지 말고 내가 손을 댈 수 있는 걸 모두 다 한다. 내가 손대지 못한 것 빼고는 다 해야 된다. 그래서 필요하면 어, 가서 개발자와 함께 이런저런 협업을 하기도 하고, 분석가와 함께 이런저런 협업을 하기도 하고, 피엠이나 뭐 피오 같은 직군과 함께도 굉장히 밀접하게 협업을 하고, 이런 협업의 벽이 어, 각 회사에서 얼마나 낮은가, 그리고 정말 이게 막 그냥 backlog에만 쌓이는 게 아니라 하나하나 작, 어, 작게라도 변화가 일어나는가, 이런 것들이 지금의 데이터 드리븐 마케팅에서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